메디치의 진무대지 파열로 오크들을 정리해줍니다.
우선 세 명을 잡을게요.
세 명의 오크들이 남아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가장 체력이 많은 오크마법사를 제거합니다.
엘리자베스가 잡고요.
안녕하세요. 뽑기왕 칼스입니다.
이거 얘를 먼저 잡고,
이번 시간은 트레이닝 이 단계 일 층 공략하겠습니다.
예, 이거 얘를 먼저 잡고 그 다음에 모아서 필살기 쓰면 돼요.
이 단계 일 층은 맨 뒤에 오크로드를 먼저 처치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아닌데,
그리고 나머지 몬스터는 동시에 잡아야 합니다.
저 엘리자베스 왜 썼지? 아, 이렇게 한번 갈게요, 다시.
나머지 몬스터들은 죽여도 다시 소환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 이거 제가 이거 게임은 처음 되는지 몰라가지고.
풀속성 몬스터들을 오랫동안 몸빵하여야 하기 때문에 불속성 듀나미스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적들을 동시에 잡으려면 제 행동과 딜이 강한 샤른도 필요합니다.
예, 듀나미 벌써 지죠.
메디치는 진격의 함성으로 아군이 행동 제어 면역으로 스턴되지 않게 해줍니다. 메디치는 함성을 외친 후에 광역 필살기를 준비해줍니다.
이거 원래 메디치를 도와줄게, 차라리 메디치를.
샤른은 오크로드를 죽이도록 준비합니다.
이것도 프로텍터랑 뭐 이런 거를 좀 준비해야 되는데 그냥 갈게요.
엘리자베스도 샤른을 도와서 오크로드를 죽일 준비를 합니다.
지금 뭐 해야 될 거예요? 아마 그냥 그 듀나미 그 아무거나 들고 와서
듀나미스가 힐러를 든든하게 호위해줍니다. 듀나미스 인퀴지터와 함께 반격딜을 넣어줍니다. 듀나미스는 자신의 체력이 낮으면 호위가 중단됩니다. 에스메랄다는 스테럴라이즈로 힐과 딜을 넣어줍니다. 듀나미스는 도발을 통해서 근접 몬스터를 바보 만듭니다. 엘리자베스는 오크로드를 잡기 위해 턴을 넘깁니다.
우선은 넘길게요. 우선은.
샤른도 오크로드를 잡기 위해 턴을 넘깁니다. 듀나미스의 영광의 횃불은 범위 공격을 힐로 감소시킵니다. 이번 스테이지는 탱커 듀나미스의 역할이 상당히 큽니다. 다음은 샤른호스트가 오크로드를 죽이러 이동합니다. 샤른호스트의 인지니어스를 통해 정당한 도전 스킬로 땡겨옵니다.
엘리자베스도 가세하여 오크로드를 공격합니다.
근데 얘 로얄이어가지고 옆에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옆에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데.
엘리자베스의 연홍섬이 치명 터졌지만 오크로드를 못 죽였네요. 나머지 병력들은 오크로드 이후 몬스터를 죽이기 위해 티피를 모읍니다. 몬스터들의 렙은 낮지만 데미지는 상당히 강력합니다. 듀나미스와 같은 탱커는 필수이고 나머지 캐릭도 방어가 좋아야 합니다.
우선은 이렇게 하고,
샤른이 오크로드에게 데미지를 주며 티피를 뺐습니다. 메디치도 나길도로 오크로드에게 데미지를 주었지만 역부족입니다.
메디치가 얘 잘 보여.
엘리자베스까지 가세하여 겨우 오크로드를 잡았습니다. 듀나미가 격수 세 명을 호위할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에스메랄다는 호위받을 장소가 없어 다음 턴에 죽겠네요. 에스메랄다는 듀나미스에게 보호막까지 써주며 성녀 준비합니다.
우선은 여기까지. 그러면은 성녀 죽겠죠?
오크들의 몽둥이를 몇 대 견디지 못하고 성녀로 변합니다.
예, 성녀 토템 되세요, 그냥. 예, 성녀 토템 되고.
탱커 듀나미스는 남은 공격을 모두 소화해냅니다. 듀나미스가 도발로 인근 오크 워리어들을 바보 만들어 일 턴을 지연시킵니다.
일단 여기서
다음 턴을 위해 메디치도 티피를 모아줍니다.
대기.
샤른도 일반 공격을 하며 티피를 모아줍니다. 엘리자베스도 다음 턴을 위해 티피를 아껴둡니다.
아니, 엘리자베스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무공을 써야 될 수도 있어요.
바보가 된 오크 워리어들은 공격 못한 채 일 턴이 넘어갑니다.
메디치의 진무대지 파열로 오크들을 정리해줍니다.
우선 세 명을 잡을게요.
세 명의 오크들이 남아있습니다. 엘리자베스는 가장 체력이 많은 오크마법사를 제거합니다.
엘리자베스가 잡고요.
듀나미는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오크워리어를 제거합니다.
여유 있죠? 제가 이거 처, 한 번에 안 깨졌네요.
샤른도 오티피 무극으로 오크 워리어를 제거합니다.
그쵸? 요렇게 해서 깼습니다. 예.
손쉽게 클리어를 하였습니다.
두 번째 try, 예, 두 번째 try. 예.
오크들이 한 번에 잡지 않으면 리젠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 요렇게 해서 일 트는 안 됐고요. 이 트에 했어요. 일 트는 제가 요게 소환하는지를 몰라가지고 했다가 예, 이 트에 깼습니다.
공략 일. 오크로드를 먼저 죽여라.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사성 에스메랄다,
공략 이. 오크워리어와 마법사는 한 번에 죽여라. 필살기 활용. 제가 참전한 캐릭들은 사성 에스메랄다를 비롯하여
보면은 사성 에스메랄다,
오성 엘리자베스 듀나미스 메디치,
오성 엘자, 오성 두나미, 오성 그 다음에 메디치, 그 다음에 육성 샤른인데, 에스메랄다는 무기가 사,
육성 샤른이었습니다. 전무도 몇 캐릭터는 없어서 다른 캐릭 장비 빌려서 클리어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엘자는 검 못 들었죠? 무신셋에 바리새를 들었나?
저랑 캐릭 구성이 다르셔도 참고하셔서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빌려왔어요 대충. 이렇게 해서 깼어요. 메디치는
이번 뽑기왕 칼스의 공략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뽑기용 칼스였습니다.